皆さんこんにちは。ここは김포国際空港の国内線터미널です. 오늘은 오랜만에 해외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권하고 수화물도 맡겼습니다. 그런데 왜 국내선 청사냐고요? 제가 아는 지인분들이 같이 가는데 이분들이 부산에 살아서 두 분이 올라오는 것보다 혼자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죠? 그래서 부산 김해국제공항을 통해 후쿠오카로 여행을 다녀온 뒤 다시 돌아와서 이 길 부산역 앞에 있는 부산국제여객터미널을 통해 쓰시마에 다녀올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는 부산역에서 KTX를 타고 집에 돌아올 생각입니다. 교통계획, 숙박계획, 패키지 예약까지 다 했습니다. 비 내리는 부산. 아무튼 부산 김해국제공항은 군사공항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 도착해서 수화물을 찾고 지인분들을 만났습니다. 후쿠오카까지 가는 촬영 데이터는 없네요. 부산 김해국제공항에서 이륙했는데 영상이 없으면 허전하니까 인천공항에서 이륙한 영상을 쓰겠습니다. 어차피 부산 김해국제공항은 군사공항이라 이륙 장면 촬영은 못해요. 착륙 영상은 투어 중 알게 된 형님 유튜브에서 영상을 따왔습니다. 이게 고속도로에서 찍은 공항 전경이고, 첫째 날은 후쿠오카에서 생긴 지 얼마 안 된 쇼핑몰인 라라포트에 방문했습니다. 베라가 있는데 양쪽으로 일본어가 쓰인 간판의 모습. 이곳에서 간단하게 돈코츠 라멘으로 저녁을 먹었습니다. 호텔에 체크인에서는 도토리 숲에 방문했는데 제가 원하는 인형은 없네요. 그래도 크로스케 かわいい. 드럭스토어에서는 아는 누나가 부탁한 오타이산과 나잘도 사왔어요. 다음날 고속도로를 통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일본 고속도로는 통행료가 비싸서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지 않는데 제가 갔던 날이 오봉절이라고 하는 일본 명절이라 아사히 맥주 공장을 지나고 히타로 넘어가 에도시대 규슈 지역의 정치와 경제의 중심지였다는 마메다마치에 방문했습니다.
대부분이 목조 건물이라 흡연 구역은 별로 없고 이곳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건 간장아이스크림. 이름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간장 맛이 확 난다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본 어딜 가나 산 중턱에도 꼭 하나씩 있는 자판기도 찍어주고요. 우리 회사는 여러 회사가 같이 쓰는 공영 차고지인데 자판기가 우리 회사 배차실 앞에만 있어서 다른 회사 사람들이 배차실 앞에 와서 자판기를 이용하죠. 아무튼 다음은 유후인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까지 가는 길인데 사람들이 우산을 쓰고 있죠. 비 오는 게 아니고 더워서 양산을 쓴 겁니다. 유후인에 흐르는 개울도 찍어주고 건물을 삼각형 모양으로 배치해서 뒤에 산이 보이게 배치한 건물. 긴린호수 사진 포인트에선 사진 한 장 찍어줬는데 마스크는 어디서 나타난 거죠? 아무튼 매장들이 있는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유후인에서만 파는 비오면 벚꽃이 피는 사쿠라 우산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후인에 오면 고로케를 꼭 먹어보라고 했습니다. 금산 고로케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벳부로 이동합니다. 가는 길에 땅에서 수증기가 올라오는 일이 있는데 해로운 수증기는 아니고 온천 수증기라고 합니다. 다음 방문한 곳은 유노하나 유황 재배지입니다. 입구에는 손을 씻을 수 있는 수탕이 있습니다. 유황 재배 단면을 보여주는데 1일에 1mm씩 자란다고 합니다. 유노하나에 대한 소개도 볼 수 있습니다. 영어, 일본어, 한국어, 중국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집안에서 이렇게 유황들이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기를 밖으로 배출해주고 있어서 유황 냄새가 심하게 났습니다. 그렇게 관람을 하고 다음 목적지인 가마도지옥으로 이동했습니다. 가마도지옥으로 가는 길, 이곳 초원에는 나무를 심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유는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나무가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들에 소나 말 등을 방목해서 키우는데 오전에는 소나 말 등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버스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저기 서 있는 저 차는 뭐죠? 안전신문고로 신고를... 아, 여긴 다른 나라죠?
브이로그라도 영상이 너무 길면 지루하시죠? 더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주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